그러다가 엄마가 다치기 시작하셨어요. 너무 홀로 간병을 하시는 게 힘드셨는지 자꾸 넘어지시고 머리 씨티도 한번 찍으러 갔었고요. 아, 이걸 다 그냥 엄마한테만 맡겨서는 안 되겠다.
콧줄을 아버지가 너무너무 답답하고 어색하니까 빼기 시작했어요. 망진병원을 찾아낸 거죠. 딱 우리 동네에 계신 거예요, 그 병원이. 진짜 다 온 가족이 기뻐했어요, 그때.
아, 어르신들 반응은 정말 좋아하세요. 자식보다 낫다는 얘기도 하시고 일요일 날은 싫대요. <laughs> 여기 나오시고 싶어서. <laughs> 계속 오래오래 다니실 거죠?
예.
저는 지금 오 년째 치매 할머니를 간병하고 있는 손녀 김영롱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굉장히 강한 분이셨어요. 어, 여장부라는 별명을 갖고 계셨고 특히 저를 굉장히 예뻐해 주셔서 공주처럼 키워주셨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어, 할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으시기 전에는 할머니랑 이렇게 딱히 추억이라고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치매 진단을 받으신 후부터 오히려 더 많이 추억을 쌓고 있는 것 같-, 같습니다. 생각보다 매우 담담했어요. 왜냐하면 일단 치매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무지했고요. 나중에 엄마가 할머니 케어를 힘들어 하시면 그때 많이 도와드리면 되지. 뭐 큰일인가? 어, 그러다가 엄마가 다치기 시작하셨어요. 너무 홀로 간병을 하시는 게 힘드셨는지 자꾸 넘어지시고 머리 씨티도 한번 찍으러 갔었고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아, 이걸 다 그냥 엄마한테만 맡겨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집에서 그 요양을 시켜드리고 있는 신설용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 편찮으시기 전에 무척 건강하셨어요. 계속 운동을 하셨던 분이세요. 저희 아버지의 젊은 모습은. 처음에는 이제 사 급 받으시다가 쓰러지고 나서 이제 일 급을 받으셨는데, 지금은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호흡하고 물을 들이면 티스푼 끝에 조금 드려요. 그러면 한 세 모금 드시나? 자, 그게 다예요. 나머지는 다 콧줄로, 콧줄로 약하고 지금 식사하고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매일 하루에 한 1시간 정도 구축 안 되도록 계속 관절 운동 시켜드리고 있고, 좋으실 때 이제 뭐 반가운 사이가 왔다든가 누가 오면 알아보시니까 이제 활짝 웃으시는 정도.
저는 팔 년차 요양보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장동순입니다. 통합 재가 서비스는 수급자, 즉 노인이 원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하나의 장기 요양기관에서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보람찬 어르신 센터도 어, 이런 통합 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고요. 노래교실, 웃음치료, 실버체육, 미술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뿐 아니라 간호사와 작업치료사가 배치가 되어 있어 더욱 체계적으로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어 어르신 개개인 요구에 맞춰서 건강도 관리해드리고,
치매 진단을 받고 초반 몇 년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대소변 실수를 매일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매일같이 빨래를 해야 됐었고,
처음에는 막 욕하고 때리고 이런 치매 어르신들이 좀 계셔서 그러면 상처도 많이 받거든요. 또 가끔 날씨가 흐리고 뭐 비 온다든가 그러면 또 어르신들 증세가 더 심해지세요. 막 집에 가신다 그러고 뭐 내 방석이니 네 방석이니 싸우시고,
아버지한테 제가 스물네 시간 매여 있는 거거든요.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여행을 간 적이 없어요. 친구를 만날래도 늘 친구들이 너 시간 돼? 이게 이제 나한테 인사거든요, 지금. 그게 가장 다른 분들도 어려우실 거예요. 감히 엄두를 못 내는 게 이제 매이는 거고.
어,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저희 할머니가 카메라를 앞에 딱 두니까 너무너무 밝게 웃으시고 너무 말씀을 잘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제가 느꼈던 건, 아, 우리 모녀가 너무 할머니를 그동안 환자로만 대하지 않았나. 어, 누군가 나를 기억해 주려고 이걸 찍는다. 이거를 내 옛날 친구들도 보고 내 가족들, 내 멀리 있는 친척들도 본다는 거에 굉장히 기쁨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 와상 환자로 누워만 계시다 보니까 또 힘이 다 축 늘어져 가지고 더 무거워요. 그래서 이제 기저귀 봐드릴 때라든가 침대 밑에서 이렇게 위로 한번 끌어올려 드릴 때라든가 이럴 때 보면 기합을 주면서 딱 해드리거든요. 아버지 듣고 계셔. <laughs> 웃으셔. <laughs> 아버지 듣고 있죠? 응. <laughs>
식사를 하시고도 나 밥 안 먹었다고 언제 줬냐고 막 그러시거든요. 그러면 전에는 처음에 들어와 신입사원 때는 아, 드셨잖아요. 아까 드셨잖아요 하고 그러는데 지금은 아, 안 드셨어요? 밥 해다 드릴게요 하고 좀 진정을 시키고 사탕 같은 거 드리고 하면 또 금방 잊어버리시고 하세요. 그런 게 노하우라면 노하우.
이제 병원에서 퇴원하게 될 때, 아, 과연 아버지를 집으로 모셔야 될지 진짜 다른 데로 모셔야 되는 건지, 당장 콧줄을 바꾸는 문제가 제일 컸어요. 콧줄을 아버지가 너무너무 답답하고 어색하니까 빼기 시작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뺐다 하면 너무너무 큰일이더라고요. 이제 콧줄 하나 때문에 이거는 의료기관을 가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왕진병원을 찾아낸 거죠. 그랬더니 딱 우리 동네에 계신 거예요, 그 병원이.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진짜 다 온 가족이 기뻐했어요, 그때. 그때부터 의사 선생님이 그동안에 이제 제가 이제 아버지 여러 가지 증세 필요한 것들을 다 말씀하면 이제 그날 다 처방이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항상 의사 선생님 오시면 아버지 여기가 바로 아버지 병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의사 선생님 오시는 걸 기다려요, 저희 아버지가. 한 달에 한 번 의사 선생님 오시고 간호사분이 오신다 라고 얘기하면 다들 부러워하고 너무 잘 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몰라서 안, 이용 안 하는 거예요. 알면은 너도 나도 하려고 그럴 거예요.
저는 치매 안심센터에서 배회 예방 서비스 그리고 조호물품 지원 서비스를 이용해 본 적이 있어요. 배회 예방 서비스 같은 경우는 배회 예방 실리콘 팔찌 그리고 배회 인식표를 받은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조호물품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기저귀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웬만한 거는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시면 생각보다 싼 가격에 여러 가지 물품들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서 금전적으로도 지원이 되더라고요.
아, 어르신들 반응은 정말 좋아하세요. 정말 뭐 고맙다, 감사하다, 항상 자식보다 낫다는 얘기도 하시고 일요일 날은 싫대요. 여기 나오시고 싶어서.
아침에 오면은 어느 자식이 그렇게 반갑게 맞아들여요. 내가 어느 때는 진짜 감탄할 때 있어요.
계속 오래오래 다니실 거죠?
예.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증상이 나타날 때 되게 힘듦을 느껴요. 이제는 적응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을 되게 비웃는 듯이 이렇게 새로운 증상들이 툭툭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면 치매 카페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자기의 경험을 그냥 나누는 거, 그거 말고는 지금 확실한 빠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대학병원 예약을 잡으려고 해도 빨라야 다음 주고, 정말 증상들이 툭툭 튀어나올 때 어디 전화해서 물어볼 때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요양보호사를 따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일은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아주지 않는 직업 같은 거 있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그만두고 지금 아버지를 그냥 모시고 있는 거잖아요. 그걸 포기하고 부모님을 모실 때는 그거에 만큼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보상을 해줄 때 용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을 재밌다 생각하고 따신 분들이 많이 그러니까 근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월급도 많이 주고. <laughs> 복지부 장관님이 들으셔야 돼. <laughs> 네, 건강 받쳐줄 때까지 계속 하고 싶어요.
저희 아버지를 뵈러 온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를 본 다음에 본인의 미래를 걱정해요. 다들 우리는 어떡하냐, 이게 아주 인사거든요. 저희 집에 오면 우리도 곧 아버지와 같은 때가 오는데 우리들 같이 뭐 자녀들이 해줄 수도 없고 자기 스스로 국가에서 주시는 혜택이 있으면 그 혜택 속에 들어가서 다 같이 받아들이고 근력을 키우고 걷기를 하고 행복한 생각하고 긍정적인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늙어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어, 일하기 전에는 나이 들어 힘없고 병들고 외로운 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일하면서 음, 이분들도 건강했던 젊은 시절이 있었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오신 분들이구나. 지금은 나이 들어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분들이구나 해서 어, 부모 같은 마음이 생겨요. 지금은.
치매는 사람마다 모두 다 다르다는 거, 그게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사람들이 굉장히 일률적인 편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치매는 모든 걸 잃어버리는 병, 벽에 똥칠하는 병, 이런 식으로 사회적 편견이 자리 잡힌 것 같은데요. 그런 편견부터 바로 잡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만약에 내가 치매에 걸렸고 내 기억이 아직 다 지워지지 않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대해줬으면 좋겠고 나의 치매를 어떻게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나요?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충분히 인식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